자, 오늘도 한번 농사를 지어볼 수 있나? 가을인데. 음, 일단 뿌려. 뿌리고 생각하자. 뭐 달라질 것도 없네. 그러면 이번엔 뭘 하면 좋을까? 동물을 좀 늘릴 순 없을까? 채집이라도 빡시게 돌릴까? 뭐 하면 좋겠냐? 회의 한번 보자. 뭘 참고할 게 있을까?
始めるさ。
에, 일단 기온은 뭐 나랑 상관이 있을라나? 농사도 뭐 있는 거 그대로고, 상태는 뭐 없네. 볼 거 없다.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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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뚜기인가 이건? 음, 메뚜기 일단 잡고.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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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개를 어디서 데리고 왔단 말이야. 얘를 좀 다시 밖에 보내면 동물 좀 잡아오고 그런 거 없나? 어디 가서 개 좀 물어와라. 어디 보낼 수 있냐? 지금 내가 필요한 게 뭐였더라? 마는 계속 필요하니까 보내고. 아이고, 나도 채집 좀 하러 가볼까? 여기 뭐 나오냐? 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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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캐러 가자, 말. 마, 마, 마. 저기 있다. 소금이 나오긴 하나? 뭐 나오니까 저렇게 카운트가 되고 있긴 하겠지? 가봐. 띵띵. 잠깐, 나 이거, 아, 이게 아니라. 장비에, 사까, 어, 획, 어, 채집 끼고 있었구나. 가면. 뭐, 뭐, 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헷갈려가지고 기억을 못하네. 다 긁어 모아. 그리고 채집에 비료는, 아, 모르겠네. 목백을 구할 수가 없으니. 발톱이라도 뭐 챙겨가. 됐고. 이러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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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도 한번 둘렀다 갈까? 그러자 그냥. 어. 시간도 애매하게 남으니까 채집 두 번 하면은 뭐 나름 다 지나가겠네. 똥도 줍고 황벽나무도 줍고. 이거밖에 없어? 왜 이렇게 없을까? 조사하고. 음흠. 골고루 나오긴 하네. 됐어. 집에 가자 이제. 만복도 상한은 백이 끝인가? 그렇겠지? 겨울이 되니까 이제 보존식을 좀 늘릴까? 그게 나으려나? 아, 근데 고기가 지금 있나 모르겠네. 아이, 깜짝이야. 뭔데 둘이 갔다 왔냐? 아, 몰라. 잘했어. 어. 생선도 잡고 소금도 구해오고 귀한 건데 잘 해놓네. 좋아 좋아. 둘이서 가는 거는 왜 갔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걔는 또 여기서 자고 있고. 어... 호호호. 보존식이나 만들자. 보존식, 보존식. 가공품.
何か作るですか？
연어스시? 하나 만들어봐. 구교주는 뭐야? 아, 술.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간바는 몰라, 만들어. 은행절임. 은행 구워 먹고 싶네. 누룩. 오케이, 뭐 됐다? 곳간 안에는 얼마나 있나 좀 볼까 그럼? 허허, 얼마 없구나 이제. 아, 메뚜기도 먹을 수 있는 거였어? 허허, 그건 몰랐네. 가공품으로 만드니까 소비기한이 무한대로 늘어나긴 하는구나 그래도.
何か作るですか？
그러면은 술, 술 좀 탁주 하나 만들어. 그거 말고는 뭐 해먹을 게 있나? 술이나 더 만들어? 만들 수 있는 건 다 만들어 보자 그럼. 밥은 알아서 주고. 말린 도끼고기 이런 게 있었구만. 흠흠. 만복도가 영 시원찮네. 아, 쉬어.
이런 식으로 일단 겨울은 나야겠고. 음, 일단 빌로 지금 넣을 재료가 있나 없었나. 목백이 얼마 없고 지금 한 번 넣었는데 또 사십이 개씩이나 들어먹었고. 어우, 많이 들어간다. 일단 이렇게 넣고 추가로 넣을 게 상한 거. 아하, 이거 말고는 뭐. 에이, 왜, 왜 카운트 됐어? 됐다? 어. 붕어 넣을까 그냥? 어차피 썩을 텐데. 넣어버리자 그냥. 이것저것 다 넣어볼까? 애벌레도 넣고. 어유는 뭐야? 내가 이런 걸 만들었었나? 모르겠다. 됐고, 팥은 손댈 거 없고, 이거는 열어둔 채로 있으면 되겠지 그냥. 흠흠, 귀엽고. 애들 뭐 퀘스트 띄우거나 그런 거 없, 있나 없나 모르겠네. 없겠지? 없을 거야. 뭐야? 그냥 또 대화 이벤트인가?
あ？
무슨 일 있느냐? 아, 사쿠나님, 실은 유이가 저희들 말을 전혀 듣지 않아요. 오늘도 집안일을 돕겠다고 약속했었는데 태연히 무시당했사옵니다.
え？
네? 유이가 킨타랑 착각한 건 아닌가?
いやいや。はい。
유이 친하게 지내는 사람 사쿠나랑 킨타뿐이에요. 그랬어? 저희들하고는 통 친해지질 못하는 것 같아서 말이지요.
そうか。
그랬었군. 이거 잠깐 유이하고 얘기를 해봐야겠구만. 그런 게 있었구만. 아, 이 할아버지하고는 얘기를 안 해봤네? 싸움 아직 익숙해지지가 않는데. 아, 거기 연습하러 가봐야지. 계속 까먹네. 여긴 뭐하는 방이었냐? 잘 때 말고는 안 들어와봤다 그러고 보니까. 무슨 책인데? 이것만큼은 도읍에서 가져오지 않는다면 잠이 안 올 것 같은 기분이 들었지. 오보로츠키 코우시. 대체 어떤 여성이 이렇게 근사한 이야기를 쓴 것인지.
おひいさま。
그냥 잡담인가? 음, 그냥 잡다 이벤트였고, 이 방에는 뭐 없, 없는 것 같네. 옆에 이 방은 여기도 뭐 없어? 없고, 이 박스 같은 거는 장식이고. 됐다 그럼. 유이를 찾아가 봐야 되나? 여긴 뭐 없고, 유이한테 가보자 그럼. 띠, 저기 느낌표를 띄우고 있기는 한데 뭐 때문에 그럴까? 뭐냐? 여기 킨타 있는데 아니었나?
あ。
응, 안녕. 킨타한테 나쁜 얘기 생기지 않게 지켜보고 있었어. 어우.
やれやれ。
뭐 큰일이라도 났다 했더니만 덩치온 미르테가 찾고 있었다. 킨타를 쫓아다니는 것도 좋다만 약속은 지켜야지.
うーん。
계속 킨타를 보고 싶었지만 그 두 사람이 끈질겨서 거절을 못했어. 그대 어찌하여 킨타에게 그렇게까지 마음을 쓰는 게냐.
いやー。
전에 목숨을 구해줬어. 킨타는 기억 못할지 몰라도. 허허. 나는 그 은혜를 갚고 싶은겨. 목숨이라 아주 거창한 얘기로구나. 아니 그건 그렇고.
ごめんなしてケライン。
미안요. 지금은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어.
はあ。
얼라가 뭐 이렇게 꽁꽁 싸매 숨기기를. 신님은 높은 분이시니까 말씀드린 거고 사실은 아무한테도 말하고 싶지 않았어.
うーん。
얘네가 과거가 전부 다 어두칙칙하구만. 그럼 여기선 더 이상 묻지 않겠다. 하지만 앞으로는 다른 자들과도 좀 더 친하게 지낼 수 있겠느냐. 그대와 함께 살고 있는 것은 킨타뿐만이 아니니까 말이다. 네, 말 들어라 해. 음, 뭐 대충 이렇게 과거 얘기 같은 걸 사이드로 뿌려주는 것 같네. 일하러 돌아왔나? 어, 와 있구나. 내가 지금 마가 있나 몰라?
神様、何か作りすかや？
있네. 대나무 수벽고. 겨울 동안 체력 상승. 이거 만들어.
わかった。
옷 좀 갈아입자.
できるまで一人にしてけらいんね。
바로 입자. 장비, 옷. 아, 색깔만 달라지는 거였구나, 그냥. 음흠. 그럼 이거 진짜, 아, 또 마을 입수구나. 황벽나무고. 그러면 채집하러 가자. 여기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이거 말고는 없잖아, 이제 또. 채집하고 겨울 좀 보내자, 그럼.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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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여기 아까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된다. 두 명이서 어떻게 간 건지를 모르겠네. 음, 일단 너 한번 갔다 와봐.
가서 저 지렁이 같은 것도 좀 잡아와봐라, 야. 저것만 구하면 되네.
行ってくるよ。
같이 가는 거는 지그들 마음대로인 것 같고. 모르겠네. 그럼 나도 이제 음 여기가 난이도 같이 밤에 한번 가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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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농사 좀 팍팍 짓고 이제 좀 충분하겠다 싶으면 가도록 하고, 여기 가서 고기 좀 구해올까 그럼? 봄이 왔네. 별거 한 것도 없이. 이번엔 논 좀 제대로 갈아봐야지. 어, 일단 뭐부터 할까? 갈기 전에, 아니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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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지 말고 갈지 말고
よーく耕し て土 を柔ら かくするぞ。
갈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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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지마. 아니 이게 아닌데. 종류가 이 종류가 아닌데 내가 하려는 건. 나와봐 여기서. 어, 요걸 해야지. 비료 뿌리고 만들고 돌 줍고 그러고 시작해야지. 음, 똥, 발토 다 넣지 말고 적당히 추가로 상한 거 됐어. 차근차근 올리도록 하고, 돌, 돌, 돌 줍자. 돌
やってみるかな。
제거
石が邪魔じゃのう。これは手で取るしかないか。
제거. 농기술이 지금 내가 뭐 있나? 지격시. 아, 그니까 잘 갈린 곳이 빛이 난다고 하니까 덜 갈린 데는 냅다 후드려 찍으라 이런 거지. 빛이 안 나는 데는. 알았어 알았어. 일단 돌 좀 마저 줍고. 이게 다 재료잖아. 아우 좋아. 일단 다 줍고 다 주웠겠지 이걸로. 그럼 또 구석에서부터 하자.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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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냅다 찍어. 빛나는 게 어느 정도로 빛난다는 건지 그것 좀 보자. 계속 찍어봐. 아직이야? 얼마를 찍어야 되는 거야 그럼? 빛날 생각을 안 하는데? 응?
음? 뭐가 빛난다는 거야? 너무 좁아서 그런가? 그러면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싹 긁어봐야 되나? 해봐. 음, 논 상태 보기가 있구나. 아, 이걸 눌렀어야 됐구나. 이런 식으로. 아, 하하하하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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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빛이 나긴 나네. 예. 이런 식으로 하란 거였구나. 알았어. 그럼 이거 누른 채로 계속하는 게 편하긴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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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한 번만 찍어도 되긴 하는구나. 안 될 건 없었네. 그러면 계속 이러고 있자. 으헤헤. 광막의 농갈기? 저건 또 뭐야? 아, 범위증가? 어, 좋아, 좋아. 잘 보니까 이펙트도 생겼네. 음, 디디디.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음, 이게 하면 할수록 편해지고 효율이 좋아지기는 하는구나. 아, 좋아, 좋아. 이번엔 골고루 다 해야지. 뭘 반쯤이야. 반도 못했어 아직. 구석에 저기 손도 못 댔구만. 응? 지금 이렇게 보이면서 눈에 그런 말이 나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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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비 온다. 이거 밭 가는 도중에 이렇게 비 오는 거는 상관없나? 기껏 갈아둔 게 좀 뭉친다거나 그런 효과. 설마 거기까진 없겠지? 물은 찰지언정? 아, 그래도 열어는 놨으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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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쪽 구석으로. 뭘 이 정도야. 아직 더 멀었어, 멀었어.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여기도, 여기도. 거의 다 돼간다 그래도. 범위 증가에다가 어느 정도인지 보이긴 하니까 그래도 편하긴 하네. 또 뭐가 생겼다. 뭐냐? 질풍의 경이질 빠르게 들어올 수 있게 된다. 빠르게? 내일 찍는 속도가 조금 더 빨라졌다는 건가? 그런 거 같네. 어허허허허. 그럼 스킬 하나 더 열릴 때까지 냈다 찍어볼까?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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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그래도 찍을 때마다 버튼을 눌러줘야 되니까 꾹 누르고 있는 거는 안 되는구나. 저쪽 가자. 예, 예, 예. 와, 완벽해. 됐어, 그럼. 음, 완벽하네. 됐어, 됐어, 됐어. 아, 종료.
終わり終わり。
후!
うむ、よく耕せたと思うぞ。
예? 아, 불편해지네, 이것도. 어디가 안 된 거야? 아, 보이지도 않아. 비료 한번 뿌리자. 뿌리고, 오케이. 또 만들고. 흐흐흐. 나쁘지 않게 한 거다, 그래도. 저번엔 칠십오 퍼센트였으니까. 구석을 똑바로 봤어야 되는데 완벽하다 말 듣고 그냥 대충 끝내버려가지고 아쉽게 됐네. 됐고, 그럼 음, 어디가 안 된 건지도 모르겠다. 뭐를 기르고 있어? 맞아, 뭐 기르고 난 다음에 이제 또 심기 시작하는 거였지. 이번엔 얼마나 있냐? 하던 만큼인가 저번에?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오늘, 아, 맞아. 애들 파견 먼저 보내둘걸. 아, 날이 다 저물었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그래도 갔다 와라, 한 번은.
行ってきます。
음, 다녀와요. 다녀오고, 나도. 봄에 차를 입으니까 여기도 한번 봄 때 한번 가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 <laughs> 낙엽, 목재, 뜻갈나무, 황벽나무. 일단 주워 먹을 거 먹고 잠깐이라도 채집 돌리고 모내기 할 준비 다시 해야지. 낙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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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밤밤, 대나무, 마늘. 아하, 사초구나. 마늘이 아니라. 오케이, 됐다. 집으로 가자.